예, 혜인암 안쪽으로 내가 들어가지는 못하고 지금 바깥쪽으로 가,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돌탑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많이 쌓아놨네요. 여기 문도 이제 잠겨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안쪽에도 돌탑은 이렇게 사이즈가 있고, 요 안쪽이 이제 혜인암인데 이 나무가 가려서 잘 소개를 못 해드리겠네요. 조금 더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음, 여기서는 이제, 아, 여기서는 보이네요. 아, 요게 혜인암입니다. 암자가 이제 자그마하네. 그래도 절사는 한 네 군데 절사가 이렇게 지어져 있네요. 음, 참, 지금 보니까 이게, 이게 이제 나무가, 예, 버찌나무거든요. 벚, 벚꽃, 벚꽃이 지고 나면 이제 여기 이제 열매가 이렇게 벚꽃이 이렇게 달리잖아요. 요게 이제 처음에 빨갛다가 이렇게 익으면 이제 까맣게 이렇게 있는데, 아이고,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이고, 씨가 있고, <clears throat> 아이고, 제법 새콤달콤하네요. 어이. 어디 먹다가 <laughs> 이걸 먹으니까 영 좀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삼랑진읍 우곡마을 그 뒷골짝, 그 주천골입니다. 주천골 뒷골짝에 자리한 혜인암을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문이 열려 있었으면 안으로 들어가서 소개를 어, 제대로 해드렸을 텐데 문이 잠겨 있어서 못 들어갔습니다. 뭐 담을 넘어서 갈 수도 없고. 예, 여러분 건강하시고 좋은 낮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삼당린 옆 우곡동에서 계곡으로 올라오니까 도성사라는 자그마한 암자를 제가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도성사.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한국 불교 태고, 태고종이네요. 어, 뒤에 산이 자성산이고, 아, 조그마한 연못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지금 이제 한창 방꽃이 피고 이러니까 방꽃이, 방꽃이 막 허드러지게 피가 있네요. 예, 여기가 이제 저 대웅전입니다. 음. 뭐, 멍멍이가 나를 반기, 반기는 건지 내 쫓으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 메리야, 매일매일 방꽃이, 아, 가까이 오니까 방꽃 냄새가 막 엄청납니다. 음,
망성부의 김여엉거 자무의 정의양선 자무의 강남의 바보니 정의 경주신대제어서연다
여기는 제가 보니까 아,
망시부의 대영말 신부의 정의신도연가 망가부의 망천이
대웅전, 대웅전만 있고, 대웅전만 있고,
망구사람이 정민양양가 망시부의
지금 다른 작은 불사는 안 보입니다.
김시대동도 동남동 사중양목기 신목기 신년 생강마생가 박정부계 동안정적부계 망가부의 기산시 형공인가 경남양산 양산시부의 동남
어, 음, 지금 보니까 재 올리는 소리 같습니다.
망조부의 중성인 대모살 동해 경주의 대돌계양인가 대모여 박정교부의 망국부의 민정 박경전 자무의 정의야 서사생가 망국부의 민정 박사도인가
음, 음. 예. 산 이름은 뭐 자성산이라고 써놨네요. 나는 산 이름은 어, 몰랐었는데 자성산이라고 써놓고, 여기 천태종 계열입니다. 오늘은 자성산에 자리한 도성암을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음. 예, 좋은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